안녕하십니까? 마음의 깊은 고독을 달래는 낭독회에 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잠시 세상의 소음으로부터 벗어나 오직 자신의 내면과 마주하는 귀한 휴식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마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신 많은 분들은 청년의 열정과 중년의 책임감을 지나 이제는 삶의 커다란 파도를 넘어온 지혜로운 분들일 것입니다. 돌아보면 인생이라는 캔버스 위에 수많은 그림을 그려왔지만 문득 고요해진 이 시점에 우리는 또 다른 종류의 불안과 질문과 마주하곤 합니다. 우리의 삶은 어찌 보면 늦가을 산책길과 같습니다. 붉고 노란 단풍은 눈부시게 아름다웠지만 이제는 앙상한 가지가 드러나며 쓸쓸함이 감도는 계절인 것이지요. 건강에 대한 염려, 떠나간 이들에 대한 그리움, 그리고 복잡하게 얽혀버린 자녀들과의 관계 속에서 나는 지금 잘 살고 있는가? 내 마음속의 평화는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 하는 근원적인 물음들이 피어납니다. 마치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다 한가운데 홀로 떠있는 작은 배처럼 우리 마음이 쉽게 흔들리고 고독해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우리가 살아온 세월만큼 쌓여버린 마음의 짐들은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이것만은 이루어야 하는데, 그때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하는 후회와 욕심, 그리고 타인과의 비교에서 오는 번뇌들이 쉴 틈 없이 우리를 괴롭힙니다. 그러나 수천 년의 시간을 넘어 우리에게 변치 않는 진리의 목소리를 들려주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모든 번뇌와 고통에서 벗어나 깨달음을 얻은 석가모니입니다. 그의 명언들은 특정 종교를 넘어 한 인간이 어떻게 스스로의 삶을 가치 있게 영위하고 고통에서 해방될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은 해답을 담고 있습니다. 그 조언들은 우리가 겪고 있는 모든 심리적인 어려움과 인간관계의 난제를 꿰뚫어보는 지혜의 빛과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석가모니의 지혜로운 말씀들을 하나하나 곱씹으며 마음을 다스리고 스스로에 대한 믿음을 공고히 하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타인이 널 좋아하도록 너 자신을 바꾸지 말라는 가르침에서부터 행복이 곧 길이라는 깨달음까지 이 보석 같은 이야기들은 복잡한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등불이 되어줄 것입니다. 우리가 이 남은 삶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철학적인 메시지를 통해 여러분의 내면에 단단하고 흔들리지 않는 평화의 터전을 마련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고통이 여러분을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그 고통을 붙잡고 있는 것임을 깨닫는 순간 비로소 자유가 시작됩니다. 이제 그 영광스러운 포기의 여정에 함께 하시겠습니다. 여러분은 삶의 마지막 단계에 와서야 비로소 깨닫는 진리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세상에서 자신보다 더 사랑스러운 것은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평생토록 남의 눈치를 살피며 타인에게 인정받기 위해 진정한 자기 모습을 감추어 왔습니다. 타인이 널 좋아하도록 너 자신을 바꾸지 말라는 석가모니의 명언은 우리 삶의 후반기에 반드시 되새겨야 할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오로지 솔직한 너 자신이 된다면 올바른 사람은 진짜 당신의 모습을 사랑하게 될 것이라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신을 사랑하고 옹호하는 첫걸음입니다. 스스로를 등불로 삼는다는 것은 다른 이의 기대나 세상의 기준에 맞춰 흐릿하게 빛나는 것이 아니라 본래 자신이 가진 고유의 빛을 온전히 발산하겠다는 다짐입니다. 우리는 우주의 아이라고 불릴 만큼 소중하고 강력한 존재입니다. 이 세상의 나무와 하늘의 별보다도 더한 존재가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끊임없이 타인과의 비교 속에서 스스로를 작게 만들고 그들이 원하는 방향으로만 걸어가려 했을까요? 어쩌면 인생이란 가장 어려운 시험이기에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가진 시험지가 모두 다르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 채 그저 옆 사람을 흉내내기에 급급했던 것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하지만 이제 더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의 길을 걸어가야 하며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는 일은 태양과 달을 비교하는 것과 같이 무의미한 일입니다. 사람들은 모두 각자의 시간에 빛나고 있습니다. 자신을 등불로 삼는다는 것은 곧 내면의 주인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어디서라도 스스로 주인이 되면 가는 곳마다 참된 진리가 따라온다고 했습니다. 과거의 실수나 후회는 단지 교훈이었을 뿐입니다. 그것이 남은 삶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족쇄가 되도록 허락해서는 안 됩니다. 나무는 꽃을 버려야 열매를 맺듯이, 강물은 강을 버려야 바다에 이르듯이, 우리 역시 과거의 허물과 집착을 깨끗이 내려놓을 때 비로소 남은 삶이라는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스스로를 사랑하는 사람은 남을 해치지 않고 선을 닦으며 변방에 성을 쌓아 외적을 막듯 모든 쾌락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신을 향한 이 사랑과 옹호가 모든 번뇌를 막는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되어줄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의 결과물입니다. 마음이 모든 것이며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된다는 가르침은 자신을 향한 긍정적인 생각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역설합니다. 스스로를 부족하다고 여기지 마십시오. 세상 모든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나 또한 사랑과 애정을 받을 가치가 있는 존재입니다. 자신을 향한 굳건한 믿음과 사랑이야말로 타인이 너를 무엇으로 생각하는지 신경을 덜 쓰고 더 행복해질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자신을 극복할 수 있으면 현실에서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를 등불로 삼고 오직 솔직한 자신에게 전념하는 삶. 이것이 바로 노년의 품위를 지키는 가장 고귀한 자세입니다. 진정한 나를 사랑하는 여정이야말로 평생 지속해야 할 가장 아름다운 수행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존재하게 되며 마음은 모든 것이라는 진리는 우리의 삶이 곧 생각의 결과물임을 알려줍니다. 마음이 모든 것을 창조하는 근원이라면 우리 마음속에 끊임없이 일어나는 번뇌와 걱정 역시 우리가 만들어낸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너무 큰 걱정을 하는 것은 불행을 일으키는 가장 큰 원인이 됩니다. 마치 물이 탁할 때 사물을 제대로 볼 수 없듯이 우리 마음 역시 걱정과 번뇌로 흐려지면 진실을 제대로 보지 못합니다. 하지만 물이 고요해지면 모든 것이 투명하게 보이듯 마음이 고요할 때 비로소 평화와 지혜가 찾아옵니다.
마음속에 화를 품고 있는 것은 마치 자신이 독을 마시고 상대가 죽기를 바라는 것과 같다는 가르침은 감정의 주인이 되어야 함을 강조합니다. 분노와 원한은 결국 우리 자신을 괴롭히는 독과 같습니다. 어떤 원한도 원을 갚음으로써는 결코 해결되지 않으며 모든 원한은 용서함으로써만 해결될 수 있습니다. 매일을 낙관의 마인드로 시작하고 용서로 하루를 마무리 지어라는 조언은 우리의 하루를 평화롭게 만드는 작은 실천 방법입니다. 현명한 사람은 용서할 줄 알고 더 나아가서는 내 상관하지 않는 무심의 경지에 이릅니다. 감정이란 그저 잠시 들렀다 가는 방문자일 뿐이니 붙잡아 두지 말고 왔다가 가도록 내버려 두어야 합니다. 우리네 삶에서의 모든 상황은 그저 찰나에 불과합니다. 상황이 좋다면 그저 온전히 즐기면 그뿐이며 상황이 좋지 않다 하더라도 그것이 영원하지 않을 것이고 점차 나아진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를 중시하고 기대하지 말며 판단하지도 말라는 말씀은 우리가 과거와 미래의 굴레에서 벗어나 이 순간에 집중해야 함을 알려줍니다. 과거의 마음도 현재의 마음도 미래의 마음도 붙잡을 수 없으니 오직 현재를 관찰하고 오늘 할 일을 열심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쇠가 녹에서 생기지만 점차 그 쇠를 먹어버리듯 옳지 못한 마음도 인간에게서 생기지만 결국 그 인간을 잠식하게 됩니다. 우리는 생각대로 존재하며 이 생각에 따라 세계가 만들어지기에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곧 삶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욕심은 수많은 고통을 부르는 나팔입니다. 욕심을 부리는 사람은 돈이 비처럼 쏟아져 들어와도 만족할 줄 모르며 족함을 모르는 사람은 부유하면서도 가난합니다. 반면에 족함을 아는 사람은 가난하더라도 부유합니다. 적은 것에 만족할 수 있는 사람만이 가장 많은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모든 재앙은 입에서 나오니 말을 살펴야 합니다. 이처럼 석가모니의 지혜는 마음속의 불순물을 정화하고 자신에게 집착하지 않으며 현재를 온전히 받아들이는 삶의 방식을 제시합니다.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그 마음이 우리를 휘두를 것이지만 마음을 다스릴 수 있다면 모든 번뇌의 흐름을 막고 평화로운 삶을 영위할 수 있습니다.
행복의 시작과 끝은 바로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겪는 고통 중 상당 부분은 타인과의 관계와 비교에서 비롯됩니다. 타인이 널 어떻게 여기는지 신경을 덜 쓸수록 넌 더 행복해질 것이라는 가르침은 우리가 외부의 시선으로부터 얼마나 자유로워져야 하는지를 역설합니다. 인간의 삶은 가장 어려운 시험이지만 많은 사람들은 모두가 다른 시험지를 갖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 채 타인을 그저 흉내내기에 급급하게 됩니다. 남의 죄는 바람에 까불리는 쭉정이처럼 잘 끄집어내면서도 자기의 잘못은 교활한 노름꾼이 자기 패를 숨기듯 감추는 것이 인간의 보편적인 모습입니다. 타인과의 경쟁심을 갖게 되면 인생의 소소한 기쁨을 잃어버리고 행복하지 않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인간이란 본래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존재이고 물건은 사용되기 위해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세상이 혼돈 속에 빠진 이유는 물건이 사랑을 받고 사람들이 사용되고 있기 때문이라 했습니다. 우리의 인간관계 역시 이러한 혼돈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사람들에게 너의 계획을 말하지 말고 결과물을 보여주라는 조언은 허황된 말보다는 실질적인 행동과 결과로 자신을 증명하는 삶의 태도를 요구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남에게 의지하려 하지만 결국 나 아닌 그 누구도 자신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스스로의 길을 걸어가야 하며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남을 위한다는 명분으로 자신의 욕망을 합리화하지 말라는 경고는 위선적인 인간관계의 함정을 피하라는 가르침입니다. 진정한 은둔이란 사람들로부터 멀리 떨어져 숲속에 사는 것이 아니라 좋고 싫음의 분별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는 누구나 나눌 수 있는 일곱 가지 보시가 있습니다. 화색을 띠고 정다운 얼굴로 대하는 화시, 사랑의 말과 위로의 말을 베푸는 언시, 따뜻한 마음을 주는 심시, 호의를 담은 눈으로 보는 안시, 몸으로 돕는 신시, 자리를 내어주는 좌시, 그리고 묻지 않고도 마음을 헤아리는 찰시입니다.
이 일곱 가지 보시를 실천할 수 있다면 우리는 재물이 없어도 이미 가장 많은 것을 베풀 수 있는 부유한 존재가 됩니다. 악한 사람이 아니더라도 악인을 가까이 하면 반드시 악인이 된다는 말처럼 우리가 누구와 친하게 지내는지는 매우 중요합니다. 어리석은 자와 가까이 하지 말고 슬기로운 이와 친하게 지내며 존경할 만한 사람을 섬기는 것, 이것이 인간에게 최상의 행복이라고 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집착해서는 안 됩니다. 집착은 기대를 낳고 기대는 고통을 낳기 때문입니다. 타인이 어떻게 느끼는지는 우리가 관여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그러니 바꾸려 하지 말고 오로지 자신의 인생을 살고 행복을 누려야 합니다. 남의 죄를 자주 드러내지 말고 부득이하게 허물을 드러내고자 할 때는 진실로 의로움을 주기 위해서 부드럽게 가리고 인자한 마음으로 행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도 자신을 지키고 평화를 유지하는 지혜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원하는 어떤 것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이 아니라 원하는 그 마음을 내려놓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 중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활활 타오르는 불 속에서 불을 짊어지고 빠져나오기가 무척 어렵듯이 제멋대로 탐욕으로 뭉친 사람에게 변화의 가르침을 들려주는 일은 더욱 어렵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단순합니다. 모든 것은 덧없나니 의지 말고 부지런히 정진해야 합니다. 헤어지기 마련이고 변하기 마련이며 없어지기 마련입니다. 호화로운 임금의 수레도 결국 부서지듯 우리의 몸 또한 늙으면 허물어질 것입니다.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으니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라는 조언은 큰 위안을 줍니다. 상황이 얼마나 나쁘던 간에 그것은 곧 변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인생이란 폭풍우가 지나가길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빗속에서 춤을 추는 것입니다. 이 말은 변화와 고통을 피하려 하지 말고 그 속에서 삶의 의미를 찾고 기쁨을 누리라는 깨달음을 담고 있습니다. 변화 그 자체는 결코 고통이 아니지만 변화에 저항하는 것은 고통 그 자체가 됩니다. 뱀이 허물을 벗듯이 우리도 과거의 속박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지나간 일은 지나간 일로 두어야 하며 결코 내 과거에 구애받지 말아야 합니다. 있던 건 지나가고 없던 건 돌아온다는 자연의 섭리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지나간 순간들에 너무 두려워하며 마음 쓰지 말고 오늘을 소홀히 하고서는 내일이 있을 수 없음을 기억하며 현재의 소중함을 알아야 합니다. 활시위를 당기는 것은 당신의 손이지만 명중할 수 있을까 의심하는 것은 당신의 마음이며 과녁은 늘 제자리에 있다는 비유는 우리의 불안과 의심이 얼마나 쓸데없는 것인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과녁은 늘 우리 앞에 변함없이 존재하고 있듯이 진리와 평화는 항상 우리 곁에 있습니다. 흔들리는 것은 우리의 눈과 마음일 뿐입니다. 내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그 마음은 너를 휘두를 것이고 변화에 저항하는 것은 고통 그 자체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변화를 수용하고 현재에 충실할 때 우리는 비로소 삶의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됩니다. 언젠간 여러분은 여러분이 있어야 할 곳에서 여러분과 함께할 운명인 사람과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을 하며 살게 될 것입니다. 인내심을 가지십시오. 모든 것은 적당한 때에 결국 우리에게 올 것입니다. 너무 서둘러도 너무 늦장을 부려도 순리가 아닙니다. 세상의 모든 일은 저마다 적당한 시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우주의 집중으로 피어낸 꽃처럼 가장 아름다운 존재임을 깨닫고 빛 속에서 춤추는 마음으로 현재를 즐기십시오. 우리 인생의 최고의 목표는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당신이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없다면 최소한 다른 사람들을 해치지 말라는 석가모니의 가르침은 인간관계와 사회적 삶에 대한 궁극적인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물질적인 도움만이 보시라고 생각하지만 석가모니는 이미 우리에게 누구나 나눌 수 있는 일곱 가지 보시를 알려주셨습니다. 얼굴에 화색을 띠고 부드럽고 정다운 얼굴로 남을 대하는 화시부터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려 알아서 도와주는 찰시까지 이 일곱 가지 보시는 우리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가장 고귀한 베품입니다. 한 자루의 불로 수천의 초를 밝힌다고 하여 그 수명이 줄지 않듯이 행복을 나눈다고 하여 그 행복은 결코 줄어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착한 말은 착한 마음의 씨앗이며 착한 마음은 자비로운 마음에서 생겨나 능히 하늘을 움직입니다. 당신의 자비와 이해, 그리고 자유가 있다면 당신은 어디를 가든 천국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은 베풀미 곧 자기 자신에게 돌아오는 행복임을 깨닫게 합니다. 무엇을 위함이 없는 그 마음속에서 자비심을 일으키십시오. 아무런 이유도 없이 베풀고 그곳에서 대가나 칭찬이나 공덕을 바라지 않는 것, 바로 무주상보시의 실천입니다. 슬기로운 자는 속으로는 현명하게 처신하나 겉으로는 어리석은 행동을 한다는 가르침은 겸손의 미덕을 강조합니다. 실패한 사람이 다시 일어나지 못하는 것도, 성공한 사람이 그 성공을 유지하지 못하는 것도 모두 교만한 까닭입니다. 벙어리처럼 침묵하고 임금처럼 말하며 눈처럼 냉정하고 불처럼 뜨거워야 합니다. 남이 내 뜻대로 순종해 주길 바라지 않는 것이야말로 마음의 교만을 막는 길입니다. 남이 내 뜻대로 순종해 주면 마음이 스스로 교만해지나니 내 뜻에 맞지 않은 사람들로 무리를 이루라 하신 성인의 말씀처럼 우리는 오히려 불편한 관계 속에서 겸손과 지혜를 배울 수 있습니다. 재물을 잃은 손실은 적지만 지혜를 잃은 손실은 큽니다. 세상의 온갖 번뇌의 흐름을 막게 하는 것은 신념과 지혜입니다. 한 생각 깨끗한 마음이 진정한 보배이며 일곱 가지 보배로 아무리 많은 탑을 쌓는다고 해도 이것만 못합니다. 보배로 쌓은 탑은 언젠가 무너지지만 한 생각 깨끗한 마음은 진리를 깨닫게 합니다. 우리 마음은 살아있는 생명이요. 그것은 곧 나라는 존재입니다. 고요한 마음에는 분노가 없고 스스로 정열을 제어하며 평등한 지혜로 해탈하면 다시는 마음속에 분노가 일지 않습니다. 이 모든 지혜는 결국 베품과 겸손, 그리고 마음의 청정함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궁극의 행복으로 귀결됩니다. 작은 것에 만족하고 간소한 생활을 하며 가까운 이들에게 집착하지 않는 삶. 이것이 바로 노년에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석가모니의 명언들을 통해 깨달은 것은 행복으로 가는 길은 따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행복 자체가 곧 길이며 인생이란 고통과 번뇌의 파도 속에서 춤을 추는 것입니다. 마지막에 중요한 건 세 가지가 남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사랑을 베풀었는지, 얼마나 품위 있게 삶을 살았는지, 그리고 내 것이 될 운명이 아닌 것들에 대해 얼마나 영광스럽게 포기했는지입니다. 이 세 가지는 모두 외부의 조건이 아니라 여러분의 내면의 자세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많은 것을 이루었고 충분히 많은 것을 겪어냈습니다. 이제는 타인의 시선과 끊임없는 욕심의 굴레에서 벗어나 스스로를 등불로 삼고 진리를 의지할 때입니다. 타인의 삶과 비교하지 마십시오. 해와 달을 비교할 수 없듯이 여러분은 단지 여러분의 시간대에서 빛나고 있을 뿐입니다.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날개를 달아주고 다시 돌아올 뿌리를 주며 머무를 이유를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에게 사랑과 애정을 받을 가치가 있는 존재임을 매일 상기하십시오. 우리의 몸은 늙으면 허물어지지만 오로지 덕행을 쌓아가는 일만이 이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길입니다. 일곱 가지 보시의 지혜를 통해 주변 이들에게 화색, 말, 마음, 눈빛, 몸짓, 자리 양보, 헤아림의 사랑을 베풀어 주십시오. 이것이 바로 노년의 인간관계를 풍요롭게 하고 스스로에게 행복을 가져다주는 가장 값진 보시입니다. 과거의 허물을 생각해서 지우지 못하면 그것은 마음의 짐이 되어 고통을 주니 폭풍을 진정시키려 하지 말고 나 자신을 진정시키면 폭풍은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순리대로 살고 현재를 중시하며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의 평화를 쌓아 올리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누군가가 아닌 스스로 등불로 삼고 다만 오늘 할 일을 열심히 하십시오. 있었던 건 지나가고 없던 건 돌아옵니다. 여러분이 영혼을 가진 것이 아니라 여러분 자체가 바로 영혼입니다. 이 몸을 가진 것입니다. 이 깨달음과 함께 여러분의 남은 삶이 고요하고 청정한 지혜와 자비로 가득 차 가는 곳마다 천국을 경험하는 복된 여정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